So I hope you're gonna enjoy.
빠밤. 고추장.
Look like a cabbage.
Right?
No. You wanna see?
신라면이 한 팩에 물이었는데.
다들 어떻게 알고 이거 사가신 거죠? 저희 집 빵순이가 맨날 이렇게 뭔가를 사다 준답니다.
뭐 하면 좋을까? 이 생각 어때?
이제 마막 안 가도 돼. 이거 이거 데워 먹으니까 완전 마막이야. 완전 간단해. 그냥 후라이팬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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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에 콕 찍어 먹으면 끝.
This this means one job.
빅토리아 마켓에서 게랑 새우 사가지고 커리랑 양념했대.
아, 덕분에 오늘 저녁 해결이다. 오늘 완전 잔치야, 잔치.
무슨 날인데 진짜 thank you 빠라.
Thank you 파라. Thank you, thank you 파라. Thank you. 음.
이거 꺼내야 돼.
와, 살 많다.
여기 꺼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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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요즘에 타이 카페가 너무 많아서 먹는 재미가 있어요. 저는 오늘 뭘 먹지? 음,
어제는 뭐, 하, 뭐 됐어? 카메라 왔을 때?
음, 근데 안 팔려. 아무도 안 써.
음. 어.
이 안에다가 주차하면 오십 퍼센트를 해주긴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비싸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서 길가에 주차를 하면 한 시간에 이 불밖에 안 해요. 그래서 디에프오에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street parking을 이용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한 시간에 십육 불이에요. 할인 받아도 한 시간에 십육 불이면 엄청 비싼 거지.
사, 심지어 삼십 분도 십사 불이야.
그러니까. 귀엽다.
예뻐?
백사십 불이야. 너무 비싸.
다시 생각하고 다시 오자.
근데 하나 남았어.
항상 이런 식이야. 내가 뭔가를 고민하잖아? 하나만 남아있어.
귀여운 아이템 또 발견. 오, 발 되게 편해.
그래?
어, 끈도 없고. 끈이 없어서 일단 편안하고 엄청 가벼워. 오늘 션의 쇼핑 목록입니다. 일 번 뿌동.
마음에 들어요.
어.
이거 제일 마음에 드는 거예요. 지퍼 있어. 여기 안에 뭐 넣을 수 있어.
오. 음, 그리고 이제 곧 제 친구가 출산을 해서 출산 선물로 애기 신발을 샀어요. 짜잔! 아직 아들인지 딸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나는 느낌이 아들 같아. <laughs> 자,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짠!
네.
오늘 우리는 토탈린이랑 어? 링귀니 먹고 싶다. 옷 너무 잘 샀다. 너무 이쁘다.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려. 오늘 special 코스로 시켰는데요. 이것저것 나올 예정입니다.
Yeah. How you been? It's good to see you here. <laughs> Yeah, yes, so good.
Listen to me. <laughs> So I hope you're gonna enjoy. Our stracciatella with zucchini.
와.
근데 그렇게 말하겠지.
음, 치즈가 들어있어.
So I think this is so. 근데 이거 좀, 좀 rare한데 괜찮겠어?
드디어 메인 요리다. 오리고기도 근데 rare로 먹어도 돼?
어. 음.
Crackling 소스랑.
음.
음. 이거 완전 휴게소 감자야. 기억나? 엄마가 사줬잖아. 배불러. 저는 너무 배불러요, 지금. 아우, 달아. 너무 오래 있었어서 집에 가고 싶어. 졸려. 지혜가 알려준 거잖아.
내가 가까워 가야 돼.
네, 말도 딱딱해. 이제 봄이 오려나 봐요. 뭔가 조금 따뜻한 느낌. 우와, 야채죽.
엄마 나오게요.
몰라요. 알고 싶지도 않아요.
오백칠십.
배터리가 배터리 오백칠십? 응. 오, 무가 너무 귀여우니까 하나 사고. 이걸로 두 개만 넣을까? 두 개면 되겠지? 블랙베리도 하나 사고. 왜?